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면 요리 두 가지, 완탕면과 잔치국수 준비해봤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완탕면인데요. 요거는 이제 홍콩식 에그면이라고 하는 건데요. 홍콩면 이렇게 치시면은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. 요 브랜드 같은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 가격이 요거 한 덩이에 한 팔백 원 정도 됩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사두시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드실 수 있고요. 라면을 대체할 수 있고 어떤 요리에 들어가도 뭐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면 요리입니다. 오늘 완탕을 만들 거기 때문에 물만두 같이 넣어줄 거예요. 여섯 개 정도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이 분 정도만 삶아서 나와야 나중에 드실 때 살짝 꼬들꼬들한 느낌이 살아있는 그 면이 나와요. 삼 분 이상 삶으면 너무 퍼지거든요. 중간에 이렇게 면을 좀 풀어주셔야 돼요. 요게 이렇게 또아리를 틀고 있잖아요. 요거를 이렇게 풀어주셔야 됩니다. 우리 라면 풀어주듯이 한 일 분 지나면은 살짝 풀어주셔야 더 빨리빨리 익어줘요. 그대로 하면은 얘가 뭉쳐버리거든요. 완탕면이나 잔치국수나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이 육수밖에 없어요. 근데 콜드브루 육수 만드는 법은 이미 알려드렸잖아요. 보통 이렇게 육수포 나오는 거 오백 밀리리터에 한 포씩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액상으로는 스톡을 어떻게 만드시냐면 물 오백 밀리리터에 얘 작은 걸로 한 큰술만 넣어주시면 돼요. 얘는 가루보다 훨씬 더 농축된 애라서 작은 술로 하나, 물 오백에 작은 술 하나 이렇게 넣으시면 육수를 딱 드셔보셨을 때 그냥 왜 식당에서 나오는 밍숭맹숭한 육수 약간 그런 맛이 딱 나요. 완전히 간이 된 상태가 아니고요. 이런 파우더로 만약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, 아니면 큐브나 이런 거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큐브를 다 가루 형태로 이렇게 빻아가지고, 아니면 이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물 오백에 요걸로 한 큰술을 꽉 채워서 넣어주시면 그게 십 그램이거든요. 물 오백에 십 그램 넣어주시면은 드셨을 때 짜지 않은 거의 물하고 비슷한 그런 육수가 딱 나옵니다. 그거는 나중에 간을 더했을 때 풍미가 확 살아요. 그러면 간은 뭘로 하시냐? 간은 국간장으로 하시는 거예요. 맨 마지막에 다 끓이고 난 다음에 먹어볼 때, 육수를 딱 먹어볼 때, 육수가 바글바글 끓을 때 간장을 넣으시면서 내가 원하는 간으로 딱 잡으시면 돼요. 근데 완전히 투명하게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이제 요새는 이런 청간장, 맑은 간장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. 얘는 얘에 비해서 뭐가 다르냐면은 염도는 거의 비슷해요. 근데 이 국간장이 가지고 있는 그 콤콤한 향 있죠? 그게 없어요. 그냥 거의 소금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간장의 풍미를 최소한으로 줄인, 염도 자체는 국간장보다는 낮은 편입니다. 육수 플러스 국간장만으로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육수가 나옵니다. 이게 아니 저거밖에 안 넣는데 맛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포로 만들어 만드는 게 훨씬 더 맛있고요. 사실 이 포로 내는 육수도 안에 들어가는 거는 뭐 멸치나 다시마 이거밖에 없어요. 그런데도 굉장히 맛있죠. 건져 볼게요. 자, 이렇게 건졌을 때 다 풀어져 있는 상태면 완성입니다. 자, 요건 건져서 옆에 놔두죠. 그릇에 담아두도록 할게요. 얘는 소면에 비해서 잘 안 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얘를 먼저 했습니다.
자, 이렇게 놔두고, 자, 그 다음에 청경채 씻어온 거 여기다 그냥 위에 이렇게 살짝 올려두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옆에 기다리고 있으라고 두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자, 잔치국수니까 소면 삶아봐야죠. 자, 소면 이렇게 일 인분 넣어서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리법이 다 있어요. 이 조리법을 따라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. 보통 소면을 끓이시다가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는 거잖아요. 사실상 소면은 처음에 끓일 때만 물이 조금 확확확 끓여주면 되고요. 그 다음부터는 불이 그렇게 세지 않아도 됩니다. 불이 약불이라고 해서 물이 뜨겁지 않은 게 아니에요. 불을 아주 약하게 켰다고 해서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안 뜨겁나요? 아니에요. 약한 불이나 센 불이나 손을 갖다 대면 뜨겁습니다. 굉장히 뜨거워요. 불 자체는 무조건 이백 도, 삼백 도가 넘는 온도이기 때문에 약한 불로 해주셔도 다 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넘치지 않게 하시려면 계속 여기다가 찬물 부어주시는 것도 좋지만 그냥 약불로 바꿔주시면 여기 지금 위에 이렇게 거품 안 올라오고 있죠? 이 상태를 유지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해두시고 타이머 맞춰두시고 어디 다른 데 가서 뭔가를 잠깐 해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. 계속 여기서 찬물을 부으시면서 내가 전전긍긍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네, 이게 바로 약불을 활용하시는 팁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안 익는 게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게 넘칠 것 같다. 여기다 이렇게 젓가락을 올려두고 가시면 돼요. 불이 약하면은 요것만 딱 올려놔도 넘치지 않습니다. 요게 완성될 때 육수도 좀 따뜻했으면 좋겠으니까 육수는 옆에서 미리 끓여 놓을게요. 시간 단축을 위해서. 자, 시간 다 됐죠? 얘도 건져내도록 하죠. 요거는 가져가서 찬물에 한번 헹궈 볼게요. 찬물에 헹궈주는 편이 훨씬 더 면 자체가 쫄깃해집니다. 자, 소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익히신 다음에 체에 받쳐가지고 물기를 다 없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덜 불어요. 뭐 근데 어쨌든 저는 바로 먹을 거니까 크게 상관없죠. 자, 이제 면하고 고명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육수만 간 잡아서 먹으면 돼요. 청간장 보여드린 김에 청간장으로 이제 육수 내면은 얼마나 맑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 큰술 정도 넣어서 물 아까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렇게 육수를 낸 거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포로 육수를 냈고 청간장을 지금 한 큰술을 넣었습니다. 충분히 간이 돼 있어요. 이걸 이제 여기다 부어주시면 끝입니다. 완전 맑죠? 맑고 투명한 흰색. 이렇게 부어주시면 완탕 끝이에요. 신기하게도 식당에서 파는 맛이 납니다. 자, 근데 요거 좀 아쉽죠? 잔치국수 고명이 너무 없잖아요. 고명이 너무 없어서 섭섭하시죠? 면이 불기 전에 우리 쇼부를 보도록 합시다. 불 켜주시고요. 일 분, 일 분, 일 분 사이에 가위로 김치 자르는 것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손이 빠르신 분들은 삼십 초 만에 김치를 자르고 김도 자를 수 있겠죠. 어, 일 분 타이머 다 됐네요. 불 꺼줍니다. 여기 지금 기름이 없는 상태죠? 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지가 알아서 뜨거워질 때까지 가만히 두시면 돼요. 계란 풀어 헤쳐 주시고요.
부어줍니다. 불 꺼져 있어요. 휘휘휘휘. 자, 사방에 다 펼쳐지도록 돌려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잔열로 다 익었죠? 이렇게 대충 먹는 거잖아요. 손님 앞에서 이러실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. 다만 저는 오늘 좀 빨리 할 수 있다, 이런 걸 보여드린 거고요. 완성됐죠? 지금 면이 불기 전에 나머지 고명도 다 준비했습니다. 먹어볼까요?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맛. 자, 청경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데쳐 주셔도 돼요. 제가 아까 생으로 넣었는데 지금 뜨거운 육수로 다 익었죠, 얘네. 흐물흐물해진 거 보이시죠? 물만두. 그냥 아무 물만두나 쓰시면 됩니다. 얘는 그때 깐풍만두 할 때 쓰고 그때 같이 사뒀던 건데, 요거는 완탕은 고추기름 같은 거 타 드시면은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요렇게 오늘 두 종류를 만들어 봤는데요. 육수만 만들면은 나머지는 너무 쉽습니다. 거의 라면 끓이기 수준밖에 안 되고요. 요런 거 물만두만 있으시고 그냥 청경채 대충 넣어주고 아까 처음에 소개시켜드린 그 면만 있으시면 완탕집 맛 집에서도 내실 수 있으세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만들어 본 거 잔치국수랑 완탕면 이렇게 두 가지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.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쉽고 간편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